기억의 저편. 시 정형근, 낭송 박영애. 어깨에서 도시락통이 달그락거린다. 운동장을 통해 집으로 가는 길. 이름 모를 꽃들이 이야기를 전하는 하굣길. 뽀얀 먼지 뚫고 걷는 발길이 가볍다. 대문 앞에 엄마가 보이지 않는다. 보고 싶은 눈빛이 꽃잎을 버리는 시간. 혼자만의 마음에 떡잎이 된다. 소소한 놀이가 거친 숨결을 달래며 견뎌야 하는 시련. 늘어날수록 들숨은 여러 결로 쌓여 날숨마저 숨쉬기 힘든 날들이 있었다. 외로운 곳에 가면 모두가 나를 설득하고 싶은 모양이다. 철새의 아늑한 도래지가 있다고. 노을빛에 손을 잡고 걸어가면 떠나간 엄마의 기억에서 물결이 인다. 기억이 말을 걸어올 때 생이 아닌 다른 생각으로 걷게 된다. 엄마와 살이 닿으면 모든 게 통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검게 함축된 것들이 녹아 세상길이 얼룩으로 물들었다. 텅 빈 도시락통이 달그락 달그락 귓전에 맴돌며 기억 저편으로 이끈다.